안녕하세요, 앤트박입니다. 오늘 또 상한가를 갔습니다. 오늘 간 종목은 에쓰씨엔지니어링, 모베이스전자 이렇게 지금 두 종목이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요. 매일매일 상한가를 가고 있습니다. 장 시세 흐름이 워낙 좋다 보니까 앤트박 종목들 자리만 잡으면 언제든지 출발할 수 있으니까요. 어, 보유하신 종목들 손절가만 이탈 안 한다 하면은 잘 홀딩하셔서 수익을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에쓰씨엔지니어링은 현재 한 백이십일 퍼센트 정도 수익 중에 있고, 모베이스전자는 한 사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 중에 있는데요. 한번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쓰씨엔지니어링입니다. 에쓰씨엔지니어링은 제가 팔월 삼십일일 관심 종목 영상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날, 이날 영상, 이제 팔월 삼십일이니까 여기 요날 양봉 보고 영상에 말씀드렸고, 천이백오십 원이 일 타, 일 차 타점 부분이다, 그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정확하게 일 차 타점 주고 올렸다가 다시 눌러주고 이십일선 타면서 한번 상한가 가고 다시 눌러줬다가 올리고 또 다시 상한가 나오는 좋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천이백오십 원 기준 지금 백이십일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 전체적인 차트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거래량이 얼마 안 들어오는데 상한가를 또 보내버렸죠. 이런 흐름이 나온다 하면은 거래량이 작게 들어왔는 상한가를 간다 하면 물량 매집 매우 잘 돼 있고 이 정도 가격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흐름이다. 그래서 단기로 보시면은 뭐 삼천오백 원대 요까지 보셔도 되고요. 좀 장기로 보실 분들은 이거 넘어서 육천 원, 육천 원대 넘어서 이제 여기에 이제 사천 원대 부근에 이제 매물대가 많은데 여기를 뚫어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 매집을 많이 안 했는데 이런 식의 강력한 흐름이 보여준다. 그리고 별다른 흔들기도 없고 그냥 가버리는 패턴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매집이 세력들이 아주 잘 됐다, 이렇게 보여지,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제 뭐 이런 자리에서 절대 따라 들어가시거나 여기서 올라간다, 막 무조건 간다고 이런, 이런 자리에서 뭐 갭 상승했는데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상승했는데 여기서 이제 삼십 퍼센트 간다 생각하고 따라 들어가시거나 그러시면 절대 안 된다. 그러면 마이너스가 순식간에 쭉 빠져서 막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는 사-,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요. 조용한 자리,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셔서 이런 자리 최소한 이십일선 부근이나 이런 데서 들어가셔서 이런 식의 슈팅을 먹는 패턴으로 매매를 하셔야 된다. 그렇게 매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앤트박이 하는 매매는 좀 시간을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진입 자리도 기다려야 되고 진입한 후에도 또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세력들을 이길 수 있는 개미가 방법이 단 한 가지입니다. 시간 투자. 그래서 짧게는 뭐 한 달, 길게는 뭐 삼 개월, 지금 삼 개월 정도 걸렸죠. 구월, 팔월 말에서 지금 십일월 중순 정도에 이제 슈팅이 나왔으니까 구월, 시월, 십일월 하고 이제 삼 개월 만에 거의 이제 슈팅이 시작돼서 지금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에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최소 뭐 일 년 육 개, 육 개월까지 보셔, 육 개월이나 일 년까지 보셔도 되고요. 그런 식의 시작, 시간을 투자를 하시고 손절가를 이탈만 안 한다 하면 이런 식의 흐름들이 충분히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개미들이 항상 하는 그 패턴은 뭐 이런 자리에 사서 뭐 내릴 때 빠지니까 팔고 뭐 이런 식으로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이런 자리에 사서 빠지면 다음날 심리적으로 엄청 쫄려 있고 뭐 흔들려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가면 아, 이렇게 갔다. 그래서 안심을 해가지고 뭐 이런 케이스를 이제 겪고 나면 또 이제 이런 케이스가 나오면 엄청 따라하게 되죠. 이런, 이런 식의 뭐 상한가 가, 가는 종목 따라 들어가서 뭐 며칠 눌러주다가 다시 간다, 이런 식의 자기만의 확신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막 자리도 아닌데 막 상한가랑 이렇게 한번 매집봉 뜨는 데서 따라 들어갔다 한 일 년 넘게 물려있고 이런 식의 패턴이 많이 이어지죠. 개미들이 하는 패턴은. 그리고 그러니까 이런 식의 매매를 하셔서 성공을 하시면 상관이 없습니다. 에쓰씨엔지니어링처럼 성공을 하면 상관이 없는데 이런 식의 확률이 높냐? 안 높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한 뭐 칠 대 삼 대 칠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세, 열 번 하면 세 개 정도 성공하고 일곱 개 정도 실패하는 케이스입니다. 근데 이제 성공해도 수익을 많이 못 먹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위치에서 안 좋은 자리에 들어가면 푸근하게 들고 갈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식의 이런 자리에서 매-, 진입을 해버리면 여기서 조금만 수익이 나도 조금만 빠져도 이렇게 흔들림 변화에 되게 크게 반응을 하는데요. 이런 자리에서 진입을 하신다 하시면 이렇게 올라도 뭐, 오, 많이 올랐네. 그리고 빠져도 아, 이 정도 아직 괜찮아, 버틸 수 있어. 이런 심리적 여유가 생기는 매매를 할 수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빠지는 패턴으로 가면은 금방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그냥 빠지죠. 그리고 여기서 또 개미들이 손절을 안 치고 홀딩은 또 되게 잘해요. 그래서 뭐 일 년이든 이 년이든 본전가 올 때까지 꼭 기다리는데 본전가가 오면 정말 다행인 거죠. 본전가가 안 오고 상장 폐지로 가는 그런 종목들에게 뭐 진입을 하-, 하셨으면 정말 그런, 그런 것들은 뭐 본인의 계좌를 높게 만드는 그런 습관이기 때문에요. 절대 욕심에 따라 들어가시면 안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조용한 자리에 있는 것들 그렇게 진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오늘 상한가는 모베이스 전자입니다. 모베이스 전자는 제가 십일월 십일일 날 천오백 원대 일 차 가격대 말씀드렸는데 십일월 십일일 날, 그리고 이 차 가격 천사백 원, 여기 선 끈 게 지어졌네요. 손절가는 천이백 원 부근으로 좀 길게 잡았었는데요. 그래서 이런 식의 영-, 그 말씀을 드렸었는데 십일월 십일일이죠. 십일월 십일일. 그 십일월 십일일 날 말씀드렸으니까 이봉을 보고 말씀드려요. 이봉을 보고 이봉 양봉 뜬 걸 말씀드리고 천오백 원대 눌러줄 때 잡아라. 그리고 천오백 원대 정확하게 오고 이십일선 지지받고 오늘 슈팅이 나오면서 이, 여기 천오백 원 기준 거의 사십사 퍼센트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런 식의 여기서 이제 돌파가 나올 것 같다 이래 따라 들어가시는 이 정도 가격대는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기준가에서 한 뭐 십 퍼센트 내외는 괜찮은데 뭐 이런 식의 위에서 따라 들어가시는 패턴으로 하시면 매우 위험하다. 그리고 요즘에는 장이 좋고 시세 흐름이 좋아서 이렇게 따라 들어가시는 게 어느 정도 수익이 나고 먹힐 수도 있-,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식의 습관의 맛을 들이게 되면 어느 순간 자기는 자기 속에 머릿속에는 아 이거 무조건 가는데 이러면서 따라 들어가는 패턴으로 익히게 되다 보면 매우 위험한 매매가 됩니다. 어느 순간 지금은 뭐 장이 좋아서 앤트박이 드리는 종목들이 물론 자리가 좋고 이래서 상한가를 쉽게 쉽게 가지만 본인이 또 그렇게 이런 자리에 막 따라 들어가서 상한가 간다 따라 들어 거래량 터지면서 상한가 나오니까 여기서 따라 들어가서 쭉 빠져서 이렇게 한두 달 또 못 기다리죠. 개미들은 또 뭐 손절 치면 또, 또 이렇게 가, 가는 패턴으로 나오고, 자기가 개미들이 못 찾고 팔 때가 최저점이죠. 항상 개미들이 딱, 아, 이거 어떡하지, 못 팔, 못, 못 견디겠다 딱 파는 순간 그날부터 오르죠. 항상 패턴이. 그러니까 아예 안 보는 패턴으로 가셔도 되긴 하는데, 근데 진입 자리가 매우 좋으셔야 되기 때문에 좋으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되려면, 그러니까 이런 식의 이제 수익이 나시려고 하면은 이런 조용한 자리, 기준 자리, 이십일선 자리에서 들어가셔든지 뭐 육십일선 자기만의 기준을 꼭 만드셔가지고 드-, 들어가셔서 이런 식의 상한가를 먹는 패턴으로 가셔야 된다. 그리고 이제 모베이스전자는 이제 시작이죠. 이제 지금 상한가로 오늘 여기를 뚫어놨, 이천 원대를 강력하게 뚫어놨기 때문에 다음 자리 이천오백 원대 한번 노리고요. 내일. 그 다음에 이천오백 원대에서 어떤 흐름이 나오는지 보고, 그 다음 자리는 삼천 원 부근대 또 노리고, 그렇게 해서 뭐 이 정도 매물대 라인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흐름이고요. 지금 거래량이 엄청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서 이 매-, 매집이 많이 된 상태에서 뚫어버린다 하면 육천 원 더 넘어서 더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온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차트 흐름 보시면은 여기 최근에 오 년간, 아니, 최근 한 십 년간 흐름에서 보시면 지금 들어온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올리는 패턴으로 간다 하면 거래량을 엄청 많이 들어오면서 매집을 해놨기 때문에 좀 더 쉽게 강력하게 올릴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최소한 뭐 이쪽 매물대까지는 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니까, 어, 본인들이 보유한 이 모베이스전자 보유하고 계신 분 계시면은 위쪽 올릴 때 뭐 이천오백 원대, 여기 삼천이백 원대 뭐 이런 매물대 부분에서 일정 부분씩 청산 삼십 퍼센트, 여기서 삼십 퍼센트, 여기서 삼십 퍼센트 청산을 해 가시면은 이까지 홀딩을 다 할 수 있는, 편안하게 먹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수익을. 근데 여기서 청산을 안 한다. 그러면 또 뭐 여기서 흔들다가 빠지면 요즘은 청산을 다 해버리죠. 그러면 근데 다시 가는 패턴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 수익을 챙겨가면서 그렇게 매매하시는 게 좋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모베이스 전자와 에쓰씨엔지니어링 상한가를 갔고요. 그 외에도 오늘 유앤아이 이런 게 흐름이 좋았죠. 유앤아이가 유앤아이는 십일월 이십사일 날 말씀드렸는데 이번 보고 말씀드린 바로 매수가 주고 다음날 십 퍼센트 정도 넘는 이십 퍼센트 슈팅 나오다가 또 눌러주고 다시 한번 패턴이 흐르는데요. 이런 것들은 이제 지금 뚫어서 안착을 해놓은 봉입니다. 이런 봉이, 지금 봉이 금요 목요일 봉이 뚫어서 안, 오늘 종가 봉이 목요일 안착을 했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뭐 위로 갈 수 있는 흐름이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그 좀 참고하셔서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은 이제 매물대가 이런데 만 원대 뭐 이렇게 똑똑 보이는 데가 있으니까요. 그런 식의 흐름을 한번 노려보시면 괜찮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글로벌 텍스프리도 매우 좋은 흐름을 보여줬는데요. 십일월 이십일 날 제가 말씀드리고 이천구백오십 원대 요런 데 라인 거의 왔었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진입을 하시면 벌써 뭐 십 퍼센트 넘는 수익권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외에도 이제 뭐 좋은 자리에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현재 오늘 보시면 뭐 메카로 이런 것들도 뚫어서 돌파를 했고, 서연이화는 어제 상한가 보내주고 오늘 팔천 원대 매물대에서 한번 저항을 받고 내려왔는 상태고요. 그래서 여기서 안 빠지고 이런 흐름만 있으면 여기 이제 시가다 이런 데만, 아니 종가 여기 종, 상한가 종가만 안 빠지면 충분히 상한, 상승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에이비프로바이오가 오늘 구 퍼센트대 상승을 보여주면서 이천구백구십 원 마감을 했는데요. 에이비프로바이오도 이천오백 원대 여기만 안 깨지면 충분히 계속 상승이 이어진다. 워낙 테마가 강력한 테마이기 때문에요. 이 앞쪽 매물대 지금 여기 쪽 매물대를 소화하고 있는 중인데 여기 매물대가 소화만 되면 쭉쭉쭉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 진입을 하신다 하시면은 꼭 이유 있는 근거, 뭐 십일선이나 뭐 이천오백 원대 여기서 한번 진입을 해봤다, 뭐 이런 근거 있는 매매를 하셔야 되지, 이런 식의 윗자리에서 따라 들어가시는 그런 매매를 하시면 이런 변동성 흔들릴 때 절대 버틸 수가 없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또 좋았던 게 뭐 몇 가지 더 많은데요. 한번 앤트박 관심 종목들 올렸던 영상들 쭉 둘러보시고 본인 공부를 하시면서 그렇게 하신다면 좋은 수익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원칙과 기준 지키면서 매매를 하시고요. 제가 십이월 달에는 관심 종목을 일일이 막 올려드리는 것보다는 좀 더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차트 흐름이나 주요, 주요 차트 흐름들 위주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점 참고하셔서 매매 본인들이 이제 그 제가 알려드리는 공부 영상 그런 것들 보시고 본인의 기준에 맞고 본인이 배울 게 있다 하시면은 그런 것들 적용하셔서 한번 매매를 해보시면 좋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내일은 또 뭐 어떤 종목이 상한가를 갈지 기대가 되는데요. 어, 항상 원칙과 기준 지키면서 그렇게 매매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